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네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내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네, 오늘 이 새벽은 디모데후서 이 일 장의 말씀을 가지고 복음으로 기억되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어, 우리의 옛 속담 가운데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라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은 실제로는 죽어서 이름을 남기는 사람, 그런 사람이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어, 죽음을 당한 이후에는 거의 다 그 이름들이 잊혀지게 되는 것들을 보게 되죠. 어, 최근에 연예인들의 자살 소식을 한 번씩 듣게 됩니다. 연예인들이 스스로 목숨을 끊는 것이 한두 번 일이 아닙니다. 처음에 그런 소식을 들었을 때는 굉장히 충격적이지만은 우리는 이미 여러 번 그런 사건들을 많이 겪어왔었습니다. 어, 유명한 가수들도 있었죠. 한류를 타고 전 세계에 어, 그 이름을 떨치던 활약하던 청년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무엇이 그렇게 힘들었는지 극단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사실 그들의 삶을 보면은 누구나 부러워하는 그런 삶이었죠. 가수를 꿈꾸는 이라면, 혹은 가수를 꿈꾸지 않는 사람이라도 할지라도 가지고 싶었던, 꿈에라도 가지고 싶은 이름을 가졌던 것이 바로 그들이었을 것입니다. 대형 기획사의 메인 아이돌 가수. 그러나 정작 그들 자신은 행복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돌이킬 수 없는 선택을 하고 슬픈 이름으로 기억에 남게 되었죠. 또 그리고 그 이름들이 금세 잊혀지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기억 속에서 사라지게 되었죠. 어떤 한 연예인이 또 있었습니다. 일박 이일이라는 예능 프로그램에 나왔던 그런 연예인인데요. 가수로도 또 연예인으로도 유명세를 입은 잘생긴 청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여성들과의 비밀스러운 동영상들을 찍어서 유포한 혐의로 징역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의 연예인 친구들끼리 카톡방에서 그 서로가 찍은 동영상들을 서로가 돌려보았다고 합니다.
그들에게 피해를 입은 여성이 한두 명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그 소식을 전해 듣고 사람들이 경악을 했죠. 어떻게 이런 일들을 행할 수가 있는가? 그래서 그 잘생기고 인기 많던 그 연예인은 추한 이름을 남기고 말았습니다. 앞으로도 그의 불명예를 지우기가 어렵겠죠. 그리고 시간이 흐른 지금은 또한 그 이름조차 잊혀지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이런 것들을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은 우리가 이름을 남기는 것만이 다가 아니라는 것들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살면서 이름을 남긴다 할지라도 어떤 이름을 남기는가, 음, 어떤 일을 한 사람으로 우리의 이름을 남길 것인가, 그것이 더욱더 중요하다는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더욱더 나아가서 하나님 나라에 잊혀지지 않는 이름이 되는 것, 설령 우리의 생이 다 한다 할지라도 천국에 가서도 하나님 앞에 의미 있는 이름이 된다는 것, 그것이 우리가 살아가면서 더욱더 중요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본문의 바울은 그런 이름을 남긴 사람입니다. 오늘의 이 디모데후서는 바울이 그의 일생의 마지막으로 썼다고 얘기되는 그런 편지입니다. 바울은 네로 황제의 기독교 그 대박해 와중에 다시 체포되게 됩니다. 그래서 감옥에 이 차 투옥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이 차 투옥 생활에서는 석방되지 못하고 에이디 육십칠 년에 감옥에서 순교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가 마지막으로 남긴 편지가 바로 이 디모데 후서인 것이죠. 어, 감옥에 가보신 분 혹시 계십니까? 어, 티비나 그런 것들을 통해서 감옥이 어떤 곳인지 우리는 어느 정도는 잘 알고 있죠. 어, 창살에 갇혀 있다는 것, 그것이 사람을 피폐하게 만듭니다. 어, 자유가 구속돼 있다는 것, 수치와 고통을 계속해서 느끼게 되죠. 그런데 현대의 감옥도 그렇다면은 고대, 과거 고대의 감옥은 어떠했겠습니까? 인권에 대한 보호가 있었겠습니까? 또, 어, 범죄자들을 잘 대우해 줬겠습니까? 난방은 잘 되어 있었을까? 또 먹을 것들은 변변찮게 나왔겠습니까? 아마도 굉장히 혹독한 환경이었을 것입니다. 간수들로부터 크고 작은 수치를 당했을지도 모르죠. 햇빛 안 줄기 안 들어오는 그런 악독한 환경이었을지도 모릅니다. 바울은 그 차디찬 감옥에서 그의 인생의 마지막을 보냅니다. 그 당시 사람들이 바울을 생각할 때 그의 이름은 생각보다 대수로울 것이 없는 이름이었을지도 모릅니다. 복음을 전하면서 그가 나름 유명세를 떨치기도 했지만은 그것도 대제국 로마 입장에서 본다면은 변두리의 작은 민족의 어떤 무명의 사람, 그가 어떤 종교 지도자 예수의 복음을 전했다더라, 크고 작은 소동을 일으켰더라, 그 정도의 미미한 사건이었을 것입니다. 대제국 로마의 입장에서는 아마 바울의 이름은 그 정도의 사람이었겠죠. 그리고 결국 그가 별 볼 일 없이 감옥에 투옥되었다가 최후를 맞이했다더라. 그 정도가 바울에 대한 당시 세상의 평가 아니었겠습니까? 열심히 자신의 종교를 전하다가 감옥에 갇힌 사람, 그리고 쓸쓸한 죽음을 맞이한 사람. 그러나 세월이 흘러서 이천 년이 지난 지금은 어떻습니까? 그 바울의 이름, 감옥에 갇혀서 쓸쓸히 죽어갔던 그 바울의 이름은 여전히 우리에게 기억이 되고 있죠. 바울은 결국 그의 이름을 남겼습니다. 바로, 바로 그가 목숨을 건, 목숨을 걸고 전했던 그 복음을 통해서 그의 이름을 남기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은 바울은 자신의 이름을 어떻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까? 바울이 자신을 소개하는 것을 보면은 바울은 자기 자신을 소개하지 않고 있습니다. 바울은 모든 편지에서 자신을 소개할 때 자기 자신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늘 예수님을 얘기하는 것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자기를 소개하는 대신에 늘 예수님을 소개했던 사람. 일 절 말씀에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자신을 소개하고 있지만은 실상 더 많이 얘기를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더욱더 많이 얘기를 하고 있죠. 바울은 자신의 이름을 편지에 남긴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의 이름을 남기고 싶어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을 이런 식으로 소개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은 사람이다. 그 말은 내 의지와 내 뜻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즉 나는 없다는 얘기인 것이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나는 그냥 바울이다가 아니라 예수의 사도다, 예수의 사도다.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예수의 사도인 나 바울이다. 자신의 정체성, 또 자신의 삶, 자신의 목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자기 자신은 없고 오직 예수님만으로 자신을 소개하는 바울. 한마디로 표현을 하자면은 예수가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아닌 사람입니다. 그렇게 자신을 소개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보십시오. 그가 그렇게 보낸 편지들은 그 한 통 한 통들이 다 바이블이 되었습니다. 성경이 되어서 영원히 세상에 남게 되었죠. 덩달아 그의 이름도 영원히 세상에 남게 되었습니다.
한 통 한 통 그는 교회들을 염려하며 꾹꾹 그 자신의 마음을 눌러 담아 편지를 썼습니다. 자, 이렇게 예수님을 섬겨야 한다. 온 마음으로 가르치는 그 편지들을 썼죠. 그의 편지에는 다른 말들이 전혀 없습니다. 오직 예수, 오직 예수. 그의 마음의 중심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안부를 묻는 편지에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 계속해서 남아있던 것입니다. 그런 그가 썼던 마지막 편지, 그의 유언과도 같았던 이 디모데 후서에도 복음에 피 끓는 그의 심정들이 담겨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오늘 읽지 않았지만은 팔 절 말씀에도 그러므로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우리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이것이 바로 바울의 심정이었던 것입니다. 그는 인생을 살면서 오직 예수라는 이름만을 남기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바울이라는 이름은 영원히 세상 가운데 남게 되었죠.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우리의 이름들을 그렇게 많이 남기고 싶어 하죠. 유달리 관광지에 가게 되면은 그렇게 이름들이 많이 쓰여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관광지의 유명한 곳을 찾아가 보면 바위 위에 혹은 건축물 위에도 그렇게 자기의 이름들이 많이 쓰여 있더라고요. 한 번은 인터넷을 보다 보니까는 세계의 다른 나라의 관광지에도, 뭐 로마의 그런 유적에도 한국인의 이름들이 쓰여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렇게 이름을 남기고 싶은 본능이 우리에게 있는 것인가? 김용 왔다감 천구백 몇 년 몇 년 뭐 이렇게 이름이 쓰여 있는 것들을 참 많이 보게 되죠. 교회에서도 우리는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에서도 우리의 이름을 꼭 남기고 싶은 마음들이 있죠. 섭섭해집니다. 내 이름을 몰라주면, 나를 잘 몰라주면 우리가 섭섭해집니다. 그래서 오히려 하나님 앞에 그렇게 더욱더 기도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내 이름을 지워주십시오. 하나님, 나를 감춰주시되 완전히 감춰주십시오. 찬양 인도를 할 때 혹은 앞에 서게 될 때 하나님 앞에 한 번씩 꼭 기도하게 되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감춰주시되 완전히 감춰주시고 온전히 하나님의 영광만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드러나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죠. 당대 로마에 위대한 사람들이 많았을 것입니다. 유명한 사람들도 굉장히 많았을 것이죠. 돈 많은 사람, 권력 가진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이라는 이름만큼 대단한 이름을 남긴 사람이 또 누가 있습니까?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바울은 자신의 이름을 남기려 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내 이름은 지우고 예수의 이름만 남기고 싶다. 바울은 지워지고 예수만 남은 사람. 그랬더니 그가 보냈던 사소한 편지 한 장 한 장이 성경의 반열에 오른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제 이천이십일 년이 절반도 더 지났죠. 여름도 지나서 이제 새벽에 나오는데 굉장히 날씨가 선선해지고 있더라고요. 참 그렇게 무더웠는데 시간이 참 빨리 간다는 것들을 느끼게 됩니다. 올 한 해를 보내시면서 우리는 어떤 이름들을 새기고 있습니까? 나를 위해서, 내 즐거움을 위해서, 나의 이익을 위해서, 나의 만족을 위해서, 나의 삶을 위해서, 혹은 내 자녀를 위해서, 나의 가족을 위해서, 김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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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자신만을 위한 삶을 산 것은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어느 순간 갑자기 나를 부르신다면, 나의 삶의 끝에 순간이 오게 된다면 나는 하나님께 어떤 이름으로 기억이 되겠습니까? 그의 편지만 들여다보아도 예수의 이름만 보이던 바울처럼 우리도 마찬가지로 그의 휴대폰을 들여다보아도 예수가 보이고, 그의 직장 생활을 들여다보아도 예수가 보이고, 그와 대화를 나눠도 그의 말들을 들어보아도 예수가 보이는 사람, 우리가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살면서 매일매일 하나님을 더욱더 가까이 해야 할 것입니다. 또 할 수 있는 한 바울과 같이 복음을 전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세상에서 또한 예수님을 닮은 성품을 가져야 되겠죠. 그런 찬양이 있습니다. 세상이 당신을 모른다 하여도 주님은 그 이름을 마음에 새겼네. 세상이 당신을 모른다 하여도 주님은 그 이름 마음에 새겼네. 세상이 주 이름 모른다 하기에 오늘도 그 이름 열방에 새기리. 세상이 당신을 모른다 하여도 주님은 그 이름을 마음에 새겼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이 주 이름 모른다 하기에 오늘도 그 이름을 열방에 새기리 하는 이 찬양과 같이 세상이 나의 이름을 모른다 할지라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세상 가운데 전하며 그의 이름을 새기는 바울과 같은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 이름을 높여드립니다. 우리가 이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이 말씀을 듣는 시간을 가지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어떤 이름들을 새기며 살아가고 있는지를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이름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이름을 몰라준다고 섭섭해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하며 오직 그의 이름이 드러나는 것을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혹 그 마음에 여러 가지 상처, 어려움 가운데 계신 성도님들이 계십니까? 삶의 모든 문제들을 가지고 계신 성도님들이 계십니까? 이 새벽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늘의 문을 열어주시고 다시 한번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며 모든 문제와 어려움 가운데 우리를 고치시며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며 오직 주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이름 가운데 하나님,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모든 어려움 가운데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기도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의 심령 가운데 이런 일들이 일어날 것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